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호남의 중심 나주에 왔습니다. 오늘은 저희랑 비슷한 또래의 청년들이 창업을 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이곳에 와봤고요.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한번 어떤 곳인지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집은 한우탕 집인데요. 집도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아직 저희가 식사도 안 했기 때문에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다 쓰러져간 호프집이었는데 저희가 내세울 게 젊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깨끗하면서 젊은 느낌. 예.
네, 지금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 여긴 좀 특이하게 한 공간에 카페랑 빵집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제 사장님이랑 한번 대화도 나눠보고 저희가 커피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원래 주유소였는데요. 그 집주인분께서 한옥을 지으시고 저희가 여기 청년 창업으로 해서 여기 들어오게 됐습니다. 원래는 제가 대금 전공인데 카페랑 좀 접목을 어떻게 시킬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앞에서 버스킹도 준비할 생각이고 손님들 오시면 한 번씩 대금도 연주 들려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에서 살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나주 사람이라서 여자친구 따라서 내려오게 됐습니다. 최고의 재료로 합리적인 가격대로 맛있는 빵을 먹을 수 있는 곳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밖으로 나왔는데 여기도 리모델링을 하셔서 주방용품을 판매하신다고 해요. 어떻게 리모델링을 했는지 어떤 용품을 파는지 좀 자세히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주방용품 주로 판매하고 있는데 안전하고 또 환경에도 이롭고 저희 건강에도 이로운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포장마차였어요. 이 공간에 아무것도 남기지 않은 상태에서는 빛이 너무 잘 들어와서 예쁜 거예요. 저희 상품들을 올려놨을 때도 되게 잘 보여지겠다, 예쁘게 잘 담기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원래는 일반 가정집 주택이었는데 여기 매장 쪽에는 세탁소가 들어와 있었고 1년 정도 비어있는 공간이었어요. 계속 폐가. <laughs> 리모델링해서 다 고쳐가지고 지금은 아이들이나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테라리움 만드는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테라리움을 만들었는데요. 엄청 빠르게 쉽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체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놔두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100년 된 폐가라고 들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청년 창업 사업으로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획 공연을 예약을 받아서 당신을 위한 콘서트 율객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고객분들이 공연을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분들만을 위한 공연을 제작을 해서 이렇게 공연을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주에서 살 생각이고 계속해서 그린빵집 운영할 생각입니다.
많이 놀러 와주세요. <laughs>
많은 분들 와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